아니 제가 오늘 주원이랑 기현이랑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 마이애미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해외를 엄청 많이 다녔지만 휴양지 느낌이 나는 곳은 진짜 거의 안 다녀봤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휴양지 느낌 나 있는 데로 오니까 뭔가 느낌이, 물론 일하러 왔지만 놀러 온 느낌이 나는 거야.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이게 몇 년 만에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다 같이 우리 멤버들끼리 놀러 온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잠깐 걷고 왔거든요, 애들이랑. 걷다가 돌아오면서 먹었어요. 무슨 피자요? 그 이렇게 큰 조각, 한 조각당 이렇게 크게 파는 거, 이렇게 피자 전문점 가서 이거요, 이거요, 이거 해서 각자 골라가지고 윙이랑 먹었어요. 콜라랑. 내가 일단 몬베베 주려고 영상 찍었어. 겨울바다, 아니 여름바다, 여름 밤바다. 몬베베 주려고 찍어놨지. 이거 봐. 기현이가 주원 찍어주는 거. 밤바다예요. 이게 지금 하늘 짱이죠. 하늘 보여줄까요? 그림 같죠? 맞아. 저도 여행 안 간지 오래돼서, 저도 오래, 오래 여행 안 간지 오래돼서 이런 감성을 잊었는데, 진짜 신기한 게, 그 저랑 주원이랑 기현이랑 갔잖아요. 밤바다였거든요. 사람도 없고. 근데 이렇게 바람이 쫙 불잖아요. 그럼 되게 딱 그 더운데 바람이 부니까 되게 시원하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달이 딱 내려오면서 바다에 비치는 거예요. 달빛이. 근데 애들이라 다 와, 와 이러다가 한 십 분? 십오 분 다 셋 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쪼그려 앉아서 그냥 계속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이 휴식, 잠깐의 이 그 십 분의 휴식이 엄청 달콤했어요. 엄청 좋았어요. 그래서 뭐 약속한 것도 아닌데 셋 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모래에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가만히 이렇게 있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사진 찍다 사진도 안 찍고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 그다음에 이제 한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가자 그래서 그래 이러고.
좋았어요. 원래는 해 지기 전에 바다를 보고 오자, 우리 바다를 안 본 지 너무 오래됐다 이래서 그랬던 건데 해가 도착하니까 지더라고요. 여기 좀 일찍 져가지고 몰랐어. 일찍 져가지고 갔는데 밤바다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걷는데 바람만 불고 저 멀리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안 보이나 보다 이랬는데 바다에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갈 때마다 구, 저 위에 구름에 이렇게 빛이 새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밤바다의 구름이. 근데 기현이가 저거 뭐지? 달인가? 이랬는데 그러고 한 삼 분 있다가 이렇게 구름이 쫙 걷히는데 달이 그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쫙 빛이 이렇게 내려쬐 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예뻤어. 이런 잠깐의 이런 느낌이 되게 영화 같죠. 제가 원래 기억력이 되게 좋은 편이라 그 상황에 누가 무슨 말을 했고 이런 거 되게 기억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 문별이한테 얘기하면서 다 기억이 났어. 진짜 신기했어. 그 십 분 넘게 앉아서 아무 말도 안 했던 게 진짜 신기했어. 맞아요. 좋았습니다.